네, 제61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작품상, 방송부문 드라마 작품상 시상을 위해 배우 변요한님, 고아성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고아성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변요한입니다.
네, 조금 전에 스태프분들이 주인공이 된 무대 정말 뭉클했습니다.
네, 영화의 한 장면처럼 마음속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. 신안에서 보이진 않지만 저희와 함께 여정을 떠난 많은 스태프들의 얼굴들이 떠오르더라고요.
네, 우리가 하는 작품은 수많은 손과 숨은 노력이 모여야 비로소 한 장면 완성되는 거잖아요. 저희가 함께했던 영화 개봉을 앞둔 파반느 역시 마찬가지인데요. 수천 수만의 손길로 채워졌던 장면들, 그걸 가능하게 한 것은 스태프분들 덕분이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, 아성 씨. 영화 한 편은 단지 배우나 감독의 결과물이 아니라 수많은 예술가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집합체니까요. 그래서 저희가 시상할 부문이 바로 그 모든 이들의 열정과 헌신에 주어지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럼 영화 부문 작품상 후보부터 만나보시죠.